김지하 시인의 축복이라는 시가 있습니다. 과거 민주화 운동에 앞장섰었던 고 지학순 원주 주교의 일화를 시로 쓴 것이죠. 이 원주역에서 주교관까지 가려면은 이 역전을 중심으로 이루어진 유곽을 가로질러야 한답니다. 그래서 대부분은 돌아서 가는데 그날은 이 백발의 노주교가 그 유곽을 가로질러 간 거예요. 원주 사람들 중에 이 지학순 주교를 모르는 사람이 없어요. 워낙 유명하니까. 그 유곽의 여성들도 이 백발의 노주교가 누군지 다 알아요. 그런데 한 여성이 이 장난기가 발동했는지 그 주교 옆으로 다가가 팔짱을 탁 끼고 그러는 거예요. 놀다 가세요. 아이, 놀 틈 없다. 아이, 틈 없으면 짬이라도 내세요. 아이, 짬도 없다. 아, 짬 없으면 새라도 내세요. 새도 없다. 아, 새 없으면 탈나세요. 아이, 탈나도 할 수 없지. 그러더니 이 주교가 지갑을 탁 열어서 돈을 주면서 그래요. 옛다, 과자나 사 먹으라. 노 주교와 유곽의 여성의 대화가 뭐 비극적이거나 안쓰럽지 않죠. 유쾌하게 느껴집니다. 왜 그렇습니까? 노 주교는 그 여인을 있는 모습 그대로 바라본 것이거든요. 노 주교가 봤을 때는 그냥 과자나 사탕이나 좋아할 것 같은 그냥 어린 소녀로, 손녀딸 같이 본 것이죠. 그런데 사람들은 그 여성을 어떻게 봅니까? 죄 많은 여인으로, 곱지 않은 시선으로 바라보지요. 그러나 노주교에게는 아이, 과자나 좋아할 것 같은 거예요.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붙잡혀온 여인이 있어요. 그 여인을 예수님께로 데리고 왔습니다. 당황스러운 것은 남자는 없고 여자만 데리고 왔어요. 예수님께 묻습니다. 예수님, 우리 율법에는 이런 여자는 돌로 쳐서 죽이라고 했는데 예수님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한 질문이죠. 그때 예수님께서 바닥에 뭔가를 쓰시더니 일어나서 말씀하시죠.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쳐라. 그 말씀에 양심의 가책을 느꼈는지 하나하나 다 떠나가요. 모든 사람들이 다 떠나갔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여인에게 묻지요. 여자여, 너를 고발하던 사람들이 다 어디 있느냐? 주여, 없습니다.
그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 그러니 다시는 죄를 짓지 말거라. 예수님께서는 그 여인을 정죄하지 않으셨죠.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인 거예요. 그냥 아이, 불쌍한 내 딸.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을 무엇에 비유합니까? 바다와 같다. 바다 같은 주님의 사랑. 그렇지요. 예수님은 바다 같은 분이시죠. 모든 것을 다 받아들이는 바다. 강물도 좁은 냇물도 흙탕물도 다 흐르고 흘러서 바다를 만납니다. 예수님은 바다와 같이 당신께 나오는 자들을 다 품어 안으십니다. 세리도 병자들도 범법자들도 주님은 다 그 넓은 품 안에 품어 안으셨습니다. 아무리 탁한 물이라 할지라도 바다를 만나면 어떻게 됩니까? 바다가 돼요. 그 바다의 크고 넓은 자정 능력에 의해서 바다가 돼요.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 그들이 어떤 죄를 지었건 어떤 출신이건 주님께 나오는 사람들은 그 예수님의 넓은 품 안에 안겨 다 주님의 자녀가 되지요. 바다와 같은 예수님께서 품지 못할 사람은 없습니다. 이 서울 영등포 쪽방촌 뒷골목에 가면은 노숙자들이 많습니다. 노숙인들이 술 먹고 잠도 자고 막 싸우고 그래요. 그쪽 벽에 벽화들이 막 그려져 있어요. 어울리지 않게. 제 마음을 사로잡은 벽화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그려져 있었어요. 가시면류관을 쓰시고 자신의 삶을 포기해버린 것 같은 불황자를 끌어안고 계십니다. 그 그림에는 뭐 술 먹고 쓰러져 있는 사람, 병자들, 예수님이 그를 끌어안고 눈물을 흘리고 계세요. 거기에 이런 글귀가 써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경우에도 결코 너를 포기하지 않으신다. 그렇죠. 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는 날 안 버려. 상한 갈대 꺾지 않으시고 꺼져가는 등불 끄지 않으시는 그 사랑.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내어주시면서까지 우리를 품어 안으신 사랑. 오늘 본문에서 바울 사도는 말합니다. 삼십삼 절이죠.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감히 하나님께서 의롭다 하신 자를 고발하느냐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누가 고발합니까? 우리가 고발하죠. 우리는 그 사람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지 못합니다. 그 사람을 볼 때 뭐가 보이나요?
그 사람이 나에게 서운하게 했던 것들이 보여요. 그 사람 때문에 힘들었던 것들이 보이죠. 아이, 저 사람 저 진짜 왜 저러는 거야. 아이, 진짜 이상한 사람이야. 내가 저 인간 때문에 얼마나 힘들었는지 몰라. 그러니 마음속으로 계속 우리는 고발합니다. 우리는 사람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내게 어떻게 했느냐가 중요하지요. 바울 사도는 이어서 말씀합니다. 삼십사 절이지요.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누가 정죄하느냐? 그 영혼을 위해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분이 예수님이 아니시냐? 그분은 우리를 위해서 친히 간구하시는 분이시다. 누가 정죄합니까? 우리가 정죄하지요. 우리는 그 사람 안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연약함을 바라봅니다. 그 사람의 행실을 보고 판단하죠. 저 사람 안에 저 예수가 있는지도 모르겠다. 그런 무서운 말도 서슴없이 할 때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대제사장 집들에서 신문을 받으실 때 그곳에 베드로가 있었습니다. 죽는 데까지 예수를 따라가겠다 큰 소리 쳤던 베드로는 아, 이 사람도 저 사람과 함께 있었다는 여종의 말에 그냥 가슴이 덜컹 주저앉아서 예수님을 모른다고 이 세 번이나 부인을 했지요. 그때 예수님의 말씀대로 닭이 울었어요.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하리라. 그때 예수님께서 돌아서 베드로를 바라보십니다. 우리 누가복음 이십이 장 육십일 절을 보겠습니다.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 베드로가 주의 말씀 곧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베드로를 돌아보시는 예수님의 이 눈빛이 어땠을까요? 예수님을 모른다고 막 저주하면서 부인을 할 때 예수께서 바라보셨어요. 너 어떻게 그럴 수 있냐? 내가 너 그럴 줄 알았다. 그러셨을까요? 그럴 리가요. 그 눈빛은 연약한 베드로를 끌어안는 눈빛이었습니다. 우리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일 절로 삼십이 절을 보겠습니다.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희를 밀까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시몬아, 사탄이 밀처럼 너희들을 체질하려고 요구했다. 그러나 내가 너희를 위해서, 너를 위해서 너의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 예수님 다 아셨죠. 베드로가 세 번 부인할지 다 아셨죠. 그리고 뭐라고 말씀하시죠? 너는 돌이킨 후에 내가 너의 연약함을 다 알아. 괜찮아. 내가 너를 위해 기도한다. 너는 돌이키기만 하면 돼.
돌이킨 후에 형제들 굳게 해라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그러니 베드로를 바라보는 예수님의 눈빛이 어떻게 했어요? 내가 네 마음 다 안다. 내가 너를 위해 기도하고 있잖아. 돌이키면 되는 거야. 돌이키면. 주님의 그 눈빛에 베드로가 어떻게 반응합니까? 누가복음 이십이 장 육십이 절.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우는 거예요. 회개하는 거죠. 돌이키고 있는 겁니다. 지금. 계곡물이 낮은 데로 흐르고 흘러서 강을 만나고 더 낮은 데로 흘러 바다를 만나서 바다가 되듯이 베드로는 낮아지고 낮아져서 비로소 예수를 만나 반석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우리 주변의 연약한 자들을 어떤 눈빛으로 바라보고 있나요? 고발의 눈빛으로 바라보고 있나요? 정죄의 눈빛으로 바라보고 있나요? 아니면 그 사람을 있는 모습 그대로 바라보고 있나요? 어쩌면 우리 모두는 대제사장들에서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했던 베드로일 수 있습니다. 누가 고발하리요? 누가 정죄하리요? 이 검사 내전이란 책에 소개된 이야기입니다. 이 산도박이라고 아세요? 산도박? 뭐 쉽게 말해서 사람들의 눈을 피해서 산에서 하우스를 차려놓고 이 도박을 하는 걸 말합니다. 이 박여사란 도박쟁이가 있었습니다. 이 산도박을 하다가 구속이 됐는데 다행히 집행유예를 받고 풀려났어요. 그런데 출소 당일 집에도 돌아가지 않은 채 그 길로 산도박장에 다시 간 거예요. 도박장이란 도박장은 다 따라다녔다는 이 박여사는 수중에 돈은 없었지만은 그 강인한 의지에 놀란 이 도박장 운영자가 와, 당신 진짜 대단하다고, 그냥 이 하우스에서 음료수나 팔면서 개평이나 받으라고 일명 이 박카스란 역할을 시켰대요. 박카스. 하지만 마침 그날 단속이 떴어요. 그날 박 여사는 출소한 지 이십사 시간이 지나기도 전에 다시 붙잡혔습니다. 도박장 단속을 나오면은 뭐 검사실은 돗대기 시장이 된답니다. 다들 자기는 구경만 했다고, 저 사람들은 쳤고 나는 구경만 했다고 얘기하기 때문에 의외로 증거를 잡는 게 쉽대요. 다 그러고 앉았으니까. 그런데 이 박 여사가 있던 게장 파트가 시끄러운 거예요. 이미 박 여사는 집행유예를 달고 있었기 때문에 뭐 구속은 물론이고 기존 집행유예가 취소돼서 이전에 받았던 형까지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불난 집에 부채질 하듯이 이 게장이 비아냥거리면서 묻는 거예요. 아니 어떻게 세상에 출소하자마자 도박장에 또 가고 앉았냐고. 박 여사가 발끈했어요. 이 판 사 판이니까 뭐. 아니 도대체 나를 왜 잡아왔냐고. 도박한 거 몰라요? 내가 내 돈으로 논 건데 왜 처벌해요?
아줌마 그분 도망 왜 갔어요? 죄란 거 알고 도망간 거 아니에요? 죄니까. 아, 그럼 전두환이 때 학생들이 도망간 건 뭐 죄 있어서 도망간 거요? 참나 이 아줌마 궤변이 장난이 아니네. 청나라가 왜 망했는지 알아요? 아편하고 도박하다 망한 거예요. 아니 그럼 라스베가스랑 마카오는 왜 안 망해? 그러니까 맞는 말만 하는 거예요, 이 아줌마가. 거기는 합법적으로 하지 않습니까? 그럼 강원랜드랑 뭐 과천 경마장에서는 괜찮고 같은 대한민국인데 여기서 하면은 죄가 된다는 게 말이 돼요? 듣고 보면 또 일리가 있어요. 참나. 아줌마 그럼 화장실에서 볼일 보면 안 잡아가는데 왜 밖에 나가서 볼일 보면 잡아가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사람 안 보는 산에 가서 한 거 아니야. 막 이거 어이가 없으니까 이 아줌마가 너무 궤변을 늘어놓으니까 계장이 어이가 없어가지고 아줌마, 응? 박 여사님 딸을 생각해서라도 열심히 살아야죠. 뭐 어차피 박 여사는 이판 사판이고 뭐 최 계장도 최 계장 나름대로 반성의 기미가 전혀 안 보이니까 막 화가 나는 거죠. 도저히 해결될 기미가 보이지 않자 이 검사가 휴전을 선포했습니다. 좀 쉬었다 하자고. 몇 시간이 지났을까요? 이 박 여사의 딸이 찾아왔어요. 딸. 작고 통통한 아이였습니다. 함부로 묶은 머리에서 맵게 탄 고기 냄새와 이 젖은 수세미 비린내가 나는 거예요. 근처 전문대를 다니면서 밤마다 고깃집에서 아르바이트를 한답니다. 급히 대타를 구하기 어려워서 늦게 왔다고 말하면서 인사부터 꾸벅 하는 거예요. 노름에 빠진 엄마 때문에 중학교 때부터 이 천둥 벌거숭이 신세로 지냈다는 이 딸은 그래도 잘 자란 것 같더라고요. 하지만 뭐 초저녁 구들이 따뜻해야 새벽 구들도 따뜻한 법이죠. 어려서부터 가난과 고된 노동에 지쳐서인지 이 딸아이의 현재가 너무 무거워 보이는 거예요. 무엇보다 그 나이 때 다른 아이들이 가질 법한 가벼운 치장조차 흔적조차 없어 보여서 너무 안쓰러운 거죠. 딸의 흠뻑, 이 땀에 흠뻑 젖은 딸은 놀람과 걱정에 찬 눈빛으로 두리번거리며 엄마를 찾습니다. 그 모습을 본 이 박 여사가 왈칵 눈물을 흘렸어요. 하긴 누구도 얼룩덜룩 가난이 묻어있는 어린 딸의 모습을 그것도 검찰청에서 보고 싶진 않겠죠. 딸은 이 낯익은 울음소리를 듣고서야 엄마를 발견합니다. 어느새 모두가 숨죽인 채 지켜보고 있어요. 딸의 모습이 너무 초라해서 마음이 아리기도 했지만 그런 딸을 바라보는 죄 많은 어미의 심정이 느껴지는 것도 같았거든요. 이 딸이 성큼성큼 다가가서 울고 있는 엄마를 가만히 안아줘요.
그 순간 모든 소란이 멈췄습니다. 지금까지 검사실을 가득 채웠던 소란들이 다 사라졌어요. 딸의 품에서 박 여사는 점점 흐느껴 꺼이꺼이 우는 거예요. 그동안 뭐 참아왔던 것들, 지난 세월과 딸에 대한 미안함이 한꺼번에 쏟아지는 것이었겠죠. 꺼이꺼이 우는 엄마를 가슴에 품은 딸이 그래요. 괜찮다, 괜찮다. 울지 마라, 괜찮다. 다 녹여줘요. 엄마는 딸에게 차마 집에 들어갈 면목이 없었다고, 내가 죽일 년이라고 용서를 구하고 있었습니다. 아이도 울고 엄마도 울고 이 실무관들도 울었죠. 이 원래대로라면 박 여사는 이 도박 개장죄의 공범으로 기소가 돼야 된답니다. 도박 개장죄는 도박장을 만들었다는 죄로 도박죄보다 열 배가 더 무겁습니다. 그런데 검사는 박 여사를 도박 개장죄가 아니라 도박 방조죄로 기소를 했어요. 아마 항소심에서 눈치 있는 판사라면은 그냥 벌금형을 때리고 풀어줄 거랍니다. 물론 풀려나서도 이 박 여사가 다시 도박장으로 갈 수 있지요. 그러나 자신의 판단으로 그 딸아이의 삶의 짐을 더 지워주고 싶지 않더랍니다. 그러면서 그 검사가 그러더라고요. 딸도 용서한 엄마인데 내가 뭐라고 죄값을 묻겠는가. 도박에 빠진 엄마 때문에 중학교 때부터 천둥 벌거숭이 신세로 지내온 딸도 어미를 용서했는데 누가 죄값을 묻겠냐는 거예요. 이 어미가 출소 후 다시 도박장에 갔을까요? 뭐 갔을 수도 있겠죠. 그러나 그 가난을 덕지덕지 붙이고 있는 그 초라한 딸의 모습과 그 죄 많은 어미에게 다가와 꼭 안아주었던 그 딸아이의 음성 때문에 그 도박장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힘을 얻지 않았을까요? 그 아이가 어미를 바라보는 눈빛을 상상해 봅니다. 원망의 눈빛도 이 실망의 눈빛도 분노의 눈빛도 아닙니다. 엄마를 그냥 있는 그대로 엄마로 바라보는 거예요. 나를 낳아준 엄마, 불쌍한 엄마, 있는 모습 그대로 바라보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나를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다 쏟으시면서 품어 안아주셨습니다. 그 품 안에 안겨있는 우리가 품지 못할 사람은 누가 있을까요? 말씀을 맺습니다. 폴 틸리라는 신학자는 예수님께서 나를 조건 없이 받아들이셨다는 것을 받아들인 것이 믿음이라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십자가에서 받아들이신 것처럼 저 사람도 받아들이셨기 때문에 우리 역시 그 사람을 이제 받아들여야 된다는 것이죠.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습니까?
강물이 흐르고 흘러서 바다를 만나면 바다가 되죠. 바다가 돼야 받아들일 수 있어요. 예수 안에 있어야 받아들일 수 있죠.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그 은혜에 감격하며 예수 안에 있을 때, 아, 저 사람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구원한 사람이 아닌가. 우리 모두가 그렇게 낮아지고 낮아져서 바다와 같으신 예수님을 만나 그분과 하나가 되어 상처받고 고통받는 영혼들을 품어 안을 수 있는 예수님의 품을 닮은 사람들이 되기를, 우리 행복한 교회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